안녕하세요. 네모서울입니다. 오늘의 여행은 지하철 4호선 혜화역 4번 출구부터 시작하는데요. 출구를 나오자마자 바로 오른쪽 골목으로 들어갑니다. 이때쯤 오후 4시 30분 정도였는데 쌀쌀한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 거리에는 사람들도 많았고 하늘에는 반짝반짝 빛나는 조명길이 펼쳐졌습니다. 저녁이 되면 더 밝아지겠죠? 하늘을 보면서 걷다 보니 큰 길이 바로 앞에 나오는데요. 이곳에서 횡단보도를 한번 건너야 됩니다. 바로 신호가 켜졌으니 빠르게 이동. 길을 건너고 왼쪽으로 돌아서 직진을 합니다. 걷다 보니 국립어린이과학관이 나오는데요. 여기는 어린이를 위한 과학문화 공간으로서 오전 9시 30분부터 오후 5시 30분까지 운영한다고 합니다. 여긴 짤막하게 소개했으니 넘어가겠습니다. 벌써 해가 뉘엿뉘엿 노을이 지고 있네요. 오늘 소개할 장소는 해가 지면 더 멋있게 변하는 곳으로 아침부터 해가 질 때까지 실컷 구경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고즈넉한 성벽길을 걷고 있을 때쯤 한복을 입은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오늘 소개할 장소에 거의 다 왔다는 건데요. 아까 성벽길에서 이미 예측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오늘 제가 소개할 장소는 바로 창경궁인데요. 창경궁은 조선시대에 건립하였지만 일제 강점기 때 궁 안의 전각을 헐어버리고 동물원과 식물원을 만드는 등 창경궁을 창경원으로 격하시킨 아픔을 가진 궁인데요. 현재는 복원 작업을 거쳐 원형을 거의 되찾은 조선 5대 궁궐 중 하나입니다. 이 앞에 도착할 때쯤 오후 5시 정도였습니다. 창경궁의 운영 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9시까지, 입장 마감은 오후 8시까지입니다.
홍화문을 지나 옥천교를 건너 명정문까지 가면 바로 앞에 명정전이 보입니다. 가운데 길은 왕이 다니던 어도이고 정구품에서 정일품까지 품계석이 두 줄로 늘어서 있습니다. 명정전은 신하들이 임금에게 새해 인사를 드리거나 국가의식을 거행하는 곳으로 현존하는 궁궐의 정전 중 가장 오래된 건물이라고 합니다. 자, 계속 걸어볼까요? 그리고 이 뒤를 걸어가면 바로 앞에 함인정이 나오는데요. 이곳은 임금과 신하가 경연을 열어 학문을 토론하던 곳이라고 합니다. 그 뒤편에 있는 건물은 왕이 생활을 하는 침실인 환경전, 그 옆에는 경춘전, 대비의 침실입니다. 건물은 따로 있지만 바로 옆에 붙어 있네요. 그리고 그 사이길로 걸어가면 또 건물이 보이는데 왕실 가족들이 생활했던 통명전과 양화당이 있습니다. 그 앞에는 손으로 만져볼 수 있는 귀여운 모형도 있네요. 자, 조금 더 걷다 보니 방송이 나옵니다.
오후 5시 30분부터 야간 개장으로 일부 구역은 통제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후 6시면 문을 닫는 대온실로 서둘러 발길을 돌렸습니다. 야간 개장에 다닐 수 있는 곳은 바닥에 불빛을 켜놨습니다. 반면 통제하는 곳은 레일을 쳐놨네요. 바로 앞에 보이는 것은 춘당지입니다. 여기는 궁궐 안에서 왕과 왕비가 농사를 체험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논과 뽕밭이라고 하는데 지금은 섬으로 만들어졌네요. 춘당지를 구경하면서 둘레길로 걸어갑니다. 팔각 7층 석탑도 한번 구경하고 다리를 건너 서둘러 저기 보이는 대온실로 이동합니다. 원래 이곳도 저녁 9시까지 개장이었지만 당분간은 오후 6시까지로 운영을 조정했네요. 궁궐 안에서 만나는 최초의 서양식 식물원인 창경궁 대온실. 이국적이면서도 신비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가운데 작은 연못 안에는 붕어도 살고 있네요. 밖엔 추운 날씨지만 여기는 따뜻해서 좋았습니다. 6시까지라 서둘러 밖으로 나갔습니다. 이젠 해가 져서 화면이 잘 잡히지 않아 다른 카메라를 들고 다시 창경궁을 찾았습니다. 때마침 눈이 내려 절경으로 변한 창경궁의 야간 개장을 잠시 감상해 보실까요?
눈 내리는 야간에 창경궁을 보고 싶은 분들을 위해 고화질로 따로 만들었으니 위에 동영상 카드를 누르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여행지는 이걸로 끝인데요. 야간 개장으로 더욱 구경거리가 많아진 도심의 궁궐을 거닐며 한 해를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서울랄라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